나의 라임 오렌지 나무. 제이엠 바스콘셀로스 지음. 박동원 옮김. 칠. 망갈아치바. 세실리아 파임 선생님은 아무나 나와 자기가 지은 문장을 칠판에 적어보라고 하셨다. 그러나 아무도 감히 나갈 생각을 하지 못했다. 그때 문득 좋은 문장이 떠올라 손을 들었다. 제제, 나와서 해보겠니? 난 책상에서 일어나 칠판 앞으로 걸어 나갔다. 선생님의 칭찬에 기분이 우쭐해졌다. 여러분 보세요. 반에서 가장 어린 학생이잖아요. 내 팔은 칠판 중간에도 닿지 않았다. 분필을 집어 최대한 멋을 부려 글씨를 썼다. 머지않아 방학이 시작됩니다. 틀린 글자가 없나 하여 선생님을 쳐다보았다. 선생님은 흐뭇한 웃음을 지었다. 탁자 위에는 빈 병이 놓여 있었다. 비어있는 병. 하지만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늘 상상의 장미가 꽂혀있는 병이었다. 선생님이 저렇게 못생기지만 않았더라도 꽃을 가져오는 학생이 이렇게까지는 없지는 않았을 것이다. 난 내가 쓴 문장에 만족해서 자리로 돌아왔다. 방학이 되면 포르투갈와 더 자주 드라이브를 갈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 다음에도 글짓기를 하겠다고 나선 아이들이 몇몇 있었다. 그러나 내가 단연 으뜸이었다. 누군가가 선생님의 허락을 받고 교실로는 들어왔다. 지각을 한 제로니모였다. 그는 엉거주춤 들어와서는 바로 내 뒷자리에 앉았다. 그리고 책을 꺼내 시끄럽게 책상 위에 올려놓고 옆 아이에게 말을 걸었다. 난 들으려고 하지 않았다. 커서 마물 박사가 되기 위해 열심히 공부만 할 작정이었다. 그러나 소곤대는 말 가운데 내 신경을 곤두서게 하는 것이 있었다. 망갈아치바에 대한 이야기였다. 차를 들이받았다고? 그래, 큰 차 있잖아. 마누엘 발라다리스 아저씨 차. 나는 깜짝 놀라 뒤돌아보았다. 뭐라고? 망갈아치바가 씻다 건널목에서 포르투갈 사람 차를 들이받았어. 그래서 지각한 거야. 기차가 차를 완전히 박살냈어. 사람들이 엄청 몰려왔어. 헤알렝구시 소방차까지 왔었다니까? 식은땀이 흐르고 눈앞이, 눈앞이 깜깜해졌다. 제로니모는 계속 옆아이의 물음에 답해주고 있었다. 그 사람이 죽었는지는 잘 몰라. 어린애들은 가까이 가지 못하게 했으니까. 나도 모르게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다. 식은땀이 온몸을 적셨고 토하고 싶었다. 난 책상을 벗어나 문으로 다가갔다. 창백한 내 얼굴을 보고 다가온 세실리아 파임 선생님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했다.
왜 그러니, 제제? 난 대답할 수가 없었다. 눈에선 눈물이 솟았다. 나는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했다. 교장실 근처에서도 상관 않고 계속 달렸다. 거리에 나와서도 히우 상파울로 고속도로고 뭐고 다 잊고 달렸다. 단지 그곳에 빨리 도착해야겠다는 마음으로 무작정 달렸다. 위보다도 가슴이 더 아팠다. 까지나 길도 단숨에 달려 빠져나왔다. 빵집에 이르러 제로, 제로니무의 말이 거짓이길 빌며 세워놓은 차들을 살펴보았다. 그러나 그곳에 우리의 차는 없었다. 나도 모르게 신음소리가 새어나왔다. 다시 달리려는데 라디스라우 아저씨의 팔이 거세게 나를 낚아챘다. 어디 가니, 제제? 내 얼굴은 눈물로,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다. 거기에 갈래요. 가선 안 된다. 미친 듯이 발버둥 쳤지만 그의 팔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진정해라, 얘야. 난 거기 가면 안 돼. 망갈아치바가 아저씨를 죽였죠? 아니야. 구조대가 금방 왔어. 차는 많이 부서졌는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무엇 때문에 거짓말을 하겠니? 기차가 차를 들이받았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면회를 받아도 될 정도로 회복하면 내가 널 병원에 데려다 주마. 약속할게. 자, 이젠 음료수나 좀 마시자. 그는 손수건을 꺼내 내 땀을 닦아주었다. 토하고 싶어요. 내가 벽에 기대자 그는 내 머리를 잡아주었다. 이제 좀 괜찮니, 제제? 고개를 끄덕였다. 집에 데려다 줄까? 난 머리를 저었다. 그리고 넋을 놓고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나는 모든 것을 알아챘다. 망갈아치바는 아무도 봐주지 않는다. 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기차였다. 난 두세 번을 더 토했다. 그러나 이런 나를 걱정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제 이 세상에서 나를 걱정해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나는 학교로 돌아가지 않았다. 발길이 닿는 대로 걸었다. 때론 엉엉 울다가 교복 소매자락을, 소매자락으로 얼굴을 닦았다. 이제 다시는 나의 포르투갈을 볼 수 없게 된 것이었다. 더 이상. 그는 가버린 것이었, 것이다. 나는 걷고 또 걸었다. 그가 포르투갈이라고 부르도록 허락하고 차에 매달리고 해, 매달리게 해준 곳으로 곳에 멈춰섰다. 나무 뿌리에 주저앉아 얼굴을 무릎에 파묻고 몸을 웅크렸다. 생각지도 못한 분노가 터져나왔다. 아기 예수, 넌 나쁜 애야. 이번에야말로 내가 하느님이 돼서 태어날 줄 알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넌 왜 다른 애들을 좋아하면서 난 좋아하지 않는 거야? 내가 얼마나 착해졌는데. 이젠 싸움도 안 하고 욕도 안 하고 공부만 열심히 하는데.
볼기짝이란 말도 이제 안, 이제 안 한단 말이야. 그런데 아기 예수, 넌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내 라임 오렌지 나무를 자른다고 했을 때도 화 안 났어. 그냥 조금 울었을 뿐이야. 이젠 어떡해, 이젠 어떡하냐고. 눈물이 보물 터지듯 쏟아, 쏟아져 내렸다. 아기 예수, 내 포르투갈을 돌려줘. 내 또 포르투갈을 다시 달란 말이야. 그러자 아주 부드, 부드럽고 다정한 목소리가 내 가슴을 향해 말을 걸었다. 아마 내가 걸터앉았던 나무의 목소리 같았다. 울지 마라 얘야. 그는 하늘나라로 갔단다. 밤이 되었다. 더 이상 토할 기운도 울 기운도 없어 엘레나 빌라, 빌라스 보아스 아줌마네 현관 계단에 앉아있는데 또또까 형이 나를 발견했다. 형이 내게 말을 걸었지만 난 신음소리밖에 낼 수 없었다. 왜 그래 제제, 말 좀 해봐. 그러나 난 계속 낮은 신음소리만 냈다. 그러자 또또까 형이 내 이마를 짚어보았다. 완전히 불덩이네. 무슨 일이야 제제? 이리 와, 집에 가자. 내가 천천히 데리고 가줄게. 신음 속에서 나는 겨우 입을 열었, 입을 열었다. 그냥 내버려둬 형. 나 이제 그 집엔 안 갈 거야. 집에 가야지. 우리 집이잖아. 난 그 집하고 상관없어. 모든 게 끝이야. 형은 나를 일으켜 세우려다가 내가 전혀 기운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러자 내 한쪽 팔을 자신의 목에 두르고 허리를 안았다. 그리고 나를 집까지 데려와 침대에 눕혀주었다. 잔디라 누나, 글로리아 누나, 모두들 어디 있어? 형은 알라이데 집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던 잔다라 누나를 발견했다. 잔디라 누나, 제제가 굉장히 아픈가 봐. 그녀는 투덜거리며 집으로 돌아왔다. 또 시작이군. 사랑의 매를 맞아야. 그러자 또또까 형은 누나에게 신경질을 내며 방으로 들어왔다. 아니야 누나, 이번엔 굉장히 아픈 것 같아. 죽을지도 몰라. 난 사흘 밤낮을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 열은 나를 집어삼킬 듯 심했고 먹고 마시면 바로 토해버렸다. 나는 점점 야위어갔다. 나는 몇 시간이고 꼼짝 않고 벽만 쳐다보았다. 주위에서 이야기 소리가 들렸지만 대답하기가 싫었다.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았다. 그냥 하늘, 하늘로 가고만 싶었다. 글로리아 누나는 아예 내 방을, 내 방으로 옮겨와 내 곁에서 밤을 지샜다. 불도 끄지 못하게 했다. 모두들 내게 잘해주었다. 진찌냐 할머니까지 우리 집에 와서 며칠을 보냈다. 또또까 형은 가끔 내게 와서 눈을 치켜뜨며 이렇게 말했다. 거짓말이어서 제제, 날 믿어줘. 내가 장난친 거야. 도로 확장 공사 같은 건 하지 않아.
집안은 죽음의 장막이 내린 것처럼 조용했다. 아무도 소리를 내지 않았다. 모두들 소곤소곤 얘기했다. 어머니는 거의 매일 내 곁으로, 내 곁에서 밤을, 밤을 새웠다. 아무리 그래도 난 포르투갈을 잊을 수가 없었다. 그의 웃음소리, 특이한 억양, 창밖의 귀뚜라미까지 쓱쓱 그의 면도 소리를 흉내내고 있었다. 그에 대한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다. 이젠 아픔이 무엇인지 알 것 같았다. 매를 많이 맞아서 생긴 아픔이 아니었다. 병원에서 유리조각에 찔린 곳을 바늘로 꿰맬 때의 느낌도 아니었다. 아픔이란 가슴 전체가 모두 아린 그런 것이었다. 아무에게도 비밀을 말하지 못한 채 모든 것을 가슴속에 간직하고 죽어야 하는 그런 것이었다. 팔과 머리의 기운을 앗아가고 베개 위에서 고개를 돌리고 싶은 마음조차 사라지게 하는 그런 것이었다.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다. 나는 뼈마디가 앙상하게 드러날 정도였다. 의사를 불렀다. 파울야베르 박사가 와서 나를 진찰했다. 그는 한눈에 나의 상태를 알아보았다. 쇼크예요. 정신적으로 아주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충격을 이겨내야만, 이겨내야만 살아날 수 있습니다. 글로리아 누나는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가 말했다. 맞아요. 충격을 받았어요. 박사님, 자기 라임 오렌지 나무가 잘린다는 얘기를 듣고부터 저래요. 그럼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확신시켜줘야 돼요. 별의 별 얘기를 다 해봤는데 믿으려고 하지 않아요. 저희한테는 오렌지 나무가 사람이나 마찬가지예요. 조금 특별한 아이예요. 감, 감수성이 굉장히 예민하고 조숙하거든요. 나는 그 말을 모두 알아들었지만 살고 싶은 생각은 들지 않았다. 하늘 나라로 가고 싶어도 살아있는 사람들은 그곳에 갈 수가 없었다. 약을 먹었으나 그래도 계속 토해냈다. 그 즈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났다. 동네 사람들이 줄지어 문병을 온 것이다. 그들은 내가 인간의 탈을 쓴 악마였다는 사실을 잊은 것 같았다. 재난과 기아 상점 주인은 늘어진 마리아 젤리, 젤리를 갖다 주었고 에우제니아 아줌마는 달걀을 가져와 토를 하는 내 배를 낫게 해달라며 기도해 주었다. 파울로 씨네 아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모두들 듣기 좋은 말만 해주었다. 빨리 나아야 한단다, 제제. 내가 망나니 짓을 안 하니까 거리가 온통 슬픔에, 빠, 슬픔에 잠긴 것 같지 뭐냐. 세실리아 파인 선생님도 내 가방과 꽃 한 송이를 들고 왔다. 그것들을 보자 다시 눈물이 쏟아졌다. 선생님은 내가 어떻게, 어떻게 뛰, 뛰어나갔는지를 설명하였다. 그러나 선생님이 아는 것이라곤 단지, 단지 그것뿐이었다. 가장 슬퍼한 사람은 아리오발도 아저씨였다. 나는 그의 목소리를 알아들었지만 자는 척했다.
그 애가 깰 때까지 밖에서 기다리시죠. 그는 앉아서 글로리아 누나에게 이야기했다. 들어보세요, 아가씨. 여기를 찾으려고 집집마다 일일이 물으, 물으며 다녔어요. 그리고는 슬프게 울먹거렸다. 내 어린 천사가 죽으면 안 됩니다. 정말 안 돼요. 제발 죽게 내버려 두지 마세요, 아가씨. 저 애가 제 악보를 가져다 준 사람이 아가씨 맞죠? 아니에요? 글로리아 누나는 거의 대답을 못할 지경이 되었다. 저 꼬마는 정말 죽으면 안 됩니다, 아저, 아가씨. 저 애한테 몹쓸 일이 생기면 이따위 변두리 마을엔 절대 오지 않겠습니다. 그는 방으로 들어와서 내 곁에 앉아 내 손을 자기 얼굴에 비벼댔다. 눈을 떠봐라, 제제. 빨리 나아야지. 그래서 나랑 다니며 노래를 불러야 할 것이 아니냐. 난 거의 하나도 팔지 못했어. 사람마다 물어본단다. 어이, 아리오발도, 그 카나리아는 어딜 간 거요? 빨리 나을 거라고 약속하지. 응? 아직도 눈물이 남아 있었는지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글로리아 누나는 내가 다시 흥분하려고 하자 아저씨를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